롯해입니다. 롯해. 이싼의 롯해. 오늘 김여사 옷 이쁘게 입었네? 귀엽게 입었네? 젊어지려고 노력하네? 가자. 등레오 엣 랄루. 여기 랄루라는 데 왔어요. 여기 와가지고 여기 연꽃 보이죠? 연꽃. 연꽃 저거 보러 온 게 아니라 여기에 그랜드 캐니언이 있습니다. 랄루 캐니언. 아마도 저기 저 경운기 타고 갈 것 같아요. 태국 사람 이백오십 밧, 외국인 삼백 밧, 한 바퀴 도는데 요금이 그렇습니다. 지금 뭐 난리예요, 동네가. 동네 전체가. 저거 봐, 저거 봐. 난리입니다, 지금. 아주 김여사 무장을 하는구만, 햇빛 때문에. 엊그제 고생 좀 했다고. 아, 또 뜨거운 데로 가봅시다. 뭐 하루 이틀도 아니고 이제 겁도 안 난다. <laughs> 요거 재밌겠다. 야, 이 경운기 뒤에 오랜만에 타보네. 오호. 야, 여기 시작부터 좀 재밌다. <laughs> 이렇게 마을 입구로 들어가네요. 이건 뭐야, 유치원이야? 여기 먼지가 많아서 마스크를 안 쓸 수가 없어. 뜨거운데 더 뜨겁다. 아저씨도 포스가 있어. 오늘 시골 느낌 제대로다 진짜. 아, 이래서 승용차로는 못 들어간다는 얘기구나. 이렇습니다. 이야, 신기하다. 야, 딴 세상 온 것 같아. 이봐. 아, 이게 흙인데, 흙인데 이렇게 마른 흙이 떨어지는구나. 이게 흙이 굳은 거라 툭 치면은 무너집니다. 듬성듬성 이렇게 뾰족뾰족 튀어나온 게 신기하네. 랄루. 하, 이게 씨. 김여사, 이리 와, 타이루. 니스와이. 나도 증거 영상을 이렇게 남겨야 돼. <laughs> 나도 왔다 갔다. 여기 그랜드 캐니언 룰루 랄라 랄루. <laughs> ดูเหมือน 어 นานมากใช่ไหมชอบดูแบบนี้ 음.
ปลวกเลยอะ รู้จักปลวกไหม ตัวที่มัน เออใช่ตัวที่มัน กิน ไม้
불러. 어, 차이, 차이, 차이. 마이. 어, 나, 나무 껍데기. 나무 껍질 같죠? 나무 껍질. 어, 이게 우리나라에는 이런 게 없어서 더 신기한 것 같아. 이거 왠지 저 사극이나 이런 데에서 나올 법한 그런 지형이잖아. 여기서 말 타고 다니고. 이봐, 이 뒤에서 타이룸 너이. <laughs> 마이 마이 마이. 차이 고프로. 어. 차이. 이런 사진 한 장쯤 있어야 돼. <laughs> 내가 예전에 빠이를 갔는데 협곡이 있어요. 빠이 협곡, 빠이 캐니언. 거기 갔을 때 거기는 이제 산 위에 있는 협곡이라 상당히 무서운데 이거는 평지에 있는 캐니언 같습니다. 협곡은 아니지? 뭐라 그래야 되지 이걸? 아, 진짜 영화에서 나온 세트장 같습니다. 어, 아니 빽빽나? 어, 빽빽. 이렇게 다 황량한 이 사막 같은 데에다가 듬성듬성 풀나 있는 거, 이런 것도 상당히 이국적이다. 뭐 그런 거? 오, 카오마이다이. 사실은 이쪽으로, 이쪽으로 들어가 가지고 여기서 고개를 내밀고 찍으려고 그랬는데 못 들어갑니다. 요거, 요거 멋있다. 모양이. 돌 속에서 뱀 나오는 것 같아. 저기.
เหมือนอยู่ในจูราสสิกพาร์คอีกรอบหนึ่งเลยนะเนี่ยอ๋อสีจะแบบเนี้ยเหมือนมาเมืองโบราณเลยโอ้อันนี้อยู่อันเดียว
아니, 이렇게 얇은데 왜 안 부러지고 서 있지? 왜 이렇게 얇은데? 신기하네. 두께로 보면은 바람만 불어도 넘어갈 것 같은데 이게 신기하니까 사람들이 오겠지. 여기에도 이렇게 있는데 저렇게 삥 둘러가지고 저기까지도 그렇게 있네요. 근데 여기가 그렇게 넓지 않아서 한 바퀴 돌기는 좋을 것 같습니다. 김여사 말로는 주라기 공원 같대. 공룡이 어딨어, 숨을 데가 없는데. 태국 참 독특한 거 많다. 우리나라에는 없어. 아주 카메라 두 대 가지고 둘이서 아주 <laughs> 재밌습니다. 김여사랑 다니면 재밌어요. 적당히 맹 해가지고 재밌어. 여기 이렇게 안내판이 있는데 이거는 요걸 보라는 게 아니라 투루무브에서 지원한다는 거. 아, 개 쓸데없는 얘기를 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런 지형들이 점점 저렇게 바뀌어가는 거래요. 저렇게 바뀌어가면은 자, 이제 숨을 데가 은폐은폐할 때가 많잖아. 그러니까 황야의 무법자들. 이야, 선인장 크다.
ผ่านไม่ได้เลยนะคิดว่า น้ำเย็นๆค่ะ
아칸캅 오십 바트의 득템. 이렇게 도착했고요. 여기 날씨도 더운데 일부러 오지 마세요. 일부러 오지 마시고 제가 대신 다 돌아다니겠습니다. 구석구석 제 돈 들여서 제가 다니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일부러 오지 마세요. 오기도 힘들어 사실. 여기 갔다 왔는데 어, 구경할 만한 정도는 됩니다. 돈 아까울 정도는 아니에요. 그리고 특이하잖아. 우리나라에 없으니까. 아마 저런 캐니언이 아마 이 온도하고 관계된 게 아닌가. 이 온도에 버티지 못하는 땅이 저렇게 갈라지면서 생기는 그런 지형인 것 같아요. 그건 뭐 내 생각이에요. 일단 우리는 이제 또 이동해 가지고 싸케오로 들어가겠습니다. 싸케오로 가가지고 또 재밌는 데 구경하러 갈 거예요. 이동할게요. 아, 이거 김 여사가 설명을 해주는데 이 랄루라는 뜻이 땅이 침하되는 현상을 가지고 랄루라 그런답니다. 만약에 땅이 올라오면 산이고 꺼지면 랄루고, 그걸 이 지역 이름으로 랄루라 그런대요. 뭐 중요한 건 아니니까 공부할 건 없는데 알고 있으면 좋다는 거. 뭐 얼마나 기억할지 모르겠지만 일단 갑시다. 배고프다 이제. 롯데입니다. 롯데. 이싼의 롯데.
ตรวจพาหนะต้องตรวจรถก่อน
밤늦은 시간에는 아무것도 없구나. 여긴 포이펫으로 가는 캄보디아 국경입니다. 이렇게 보면 안 보이죠? 열 시까지 나가고 들어올 수 있다 그러는데 지금 시간이 늦어가지고 아무것도 없어요. 볼 것도 없고 내일 아침에 와서 다시 보겠습니다. 아무것도 없어. <laughs> 백팀승. 여기 캄보디아 국경에서 방나, 비티에스의 까마이 가는 로뚜가 있습니다. 얼마인지는 모르지. 여기서 보는 저 건물들이 캄보디아입니다. 아마도 김여사 말은 저게 카지노래요. 카지노. 저 반짝반짝하는 건 카지노가 백 퍼센트네. 저건 카지노 맞네. 저 건물들이 전부 다 캄보디아 건물입니다. 여기 앞에 저 높은 데 막아진 데가 국경이에요. 못 넘어가게 막아놨습니다. 근데 좀만 도움닫게 하고 뛰면 넘어가겠는데?
아닌가? 여기 태국 차들이 많이 주차되어 있는 게 업무차 넘어가는 차들도 많이 있는데 보통 저기 카지노 하러 가는 차들이 여기다가 차를 세워놓고 많이 간대요. 끌고 가는 수도 있는데 여기다가 세워놓고 많이 간답니다. 아마도 기록을 남기지 않으려고 그러지 않을까. 지금 내가 하는 말은 정확한 게 없어요. 김 여사가 가르쳐준 대로 얘기한 거니까. 김 여사 말을 제가 옮긴 것밖에 없습니다. 김 여사 말을 못 믿겠는데? 신뢰가 안 가는데? 저 뺀질뺀질 도망가는 거 봐. 나 자꾸 꼬치꼬치 캐물을까 봐. 야, 짜이했니? 김 여사 말을 어디까지 믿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렇답니다. <laughs> 저 김 여사 여기 국경에서 저러고 얼쩡거리고 다니면 잡힐 수도 있는데. 김 여사 이리 와. 너 잡혀간다. 경찰 온다. 안 무섭대. <laughs> 지도 경찰하고 한 스푼 먹는 사이라 이거지. <laughs> 자, 이게 어두워서 안 보일 텐데 요 밑에가 기찻길이고 저기가 출입국 사무소입니다. 그리고 조금 들어가면 저기 불 켜진 데 앞에 막아진 게 보여요. 저기까지가 태국입니다. 저거 넘어가면은 캄보디아예요. 뭐 그렇다고요. 가자 김여사. <laughs> 번호판이 캄보디아예요. 캄보디아에서 타일랜드, 타일랜드에서 캄보디아 오는 버스예요. 에어버스 익스프레스. 여기에 이런 차가 다니는 게 저게 국경입니다. 캄보디아 넘어가는 국경. 저기 넘어가면 뽀이빼시예요. 캄보디아에서 입국하는 사람들. 여기는 메사이나 딱 메소처럼 그런 드라마틱한 건 없네. 여기 오토바이들이 대여해 주는 건데 요거 타고 캄보디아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태국하고 캄보디아 전화번호가 적혀 있죠. 이걸 빌려 타고 캄보디아 넘어갑니다. 요거 빌리는 게 세 시간 빌리면은 백 바트이고 하루 빌리면 백오십 바트입니다. 그리고 태국으로 보따리 상하러 온 사람들이 태국에서 물건들을 왕창 사가지고 여기다 차 대놓고 옮겨 싣고 캄보디아로 들어가더라고요. 이게 다 캄보디아로 갈 물건들, 이게 전부 다 무역 일꾼들입니다. 합법이겠지? 어, 여기 오토바이 세우는 거 봐. 엄청 많아. 여기 국경 근처라 주차비도 엄청 비싸요. 차 잠깐 세우는데도 백팔십 받습니다. 도둑놈들.